안녕하세요. 남달라 최수상입니다. 경주 산내 전원주택 소개드립니다. 주말 주택으로 완전 딱 좋은, 정말 참 좋은 매물 소개해 드립니다. 보시는 대로 조망 아주 좋고요. 막힘이 없습니다. 조용하고 고요한 시골 마을인 것 같고요. 산내 면사무소에서 차량 10분 정도 위치에 하고 있는 전원주택이라 편의시설은 산내 면사무소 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말주택으로 한 10년 정도 이용하셨는데요. 그렇다 보면 이제 힘이 들어서 매도를 하게 되시는 거고요. 울산에서 대략 1시간 정도 거리입니다. 도로는 공유도로 지분으로 전혀 문제 없고요. 앞으로 보시면은 넓은 텃밭 되어 있습니다. 10년 동안 주말 주택으로 이용을 하고 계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말마다 이렇게 오셔서 관리하기가 사실은 정말 힘든데 10년의 그 세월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관리도 정말 잘하고 계시는 매물입니다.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이렇게 잔디로 디딤석해서 쭉 이렇게 산책처럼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앞으로 건물이 들어온다 해도 지대가 높은 곳에 있다 보니 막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전원주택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조망 확보를 우선으로 많이 하죠. 그렇다 보니 북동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요. 배산임수의 위치라 보시면 됩니다. 뒤로는 산이고요. 앞으로 개울이 흐릅니다. 아우, 지금 경운기 소리 때문에 제 소리도 묻히고 물소리도 묻혀서 그렇지 앞으로 개울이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크게 이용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임야 부분이 여기 아래에 대략 한 60평 정도 되는 임야 부분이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 수로 밑으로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 산으로 이렇게 보시면 쭉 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입니다. 대중교통 이용하기 좋게 버스도 여기 안에까지 들어오고요. 차량 운행하신다면 산내면사무소까지 차량 10분이면 편의시설 이용할 수 있으시고요. 또 우리가 주말주택으로 들어오지만 또 넓은 텃밭 원하시는 분들 보시면 이 정도는 얼마든지 원하는 농사를 지을 수 있을 만큼 넓은 텃밭 되어 있습니다.
필지 자체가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렇게 막힘이 없는 조망 나오고, 주택도 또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주택에서 보는 조망도 더욱 좋습니다. 이 석축 쪽으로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부터 지금 모종 심고 꽃 심고 꽃 피고 하면은 오실 때, 손님들이 집을 보러 오실 때쯤에는 또 다른 모습의 전원주택 모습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옆에도 저희가 매매를 했는데 옆에 이웃분들도 다 주말주택으로 이용하는 위치라 지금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고 하시는데요. 이제 조용하고 공기 좋고 텃밭 가꾸고 하시기에는 이만한 매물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10년이라는 세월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큼 관리도 정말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주말주택으로 딱 좋은 사이즈로 침실 2칸에 화장실 1칸 구조 나옵니다. 네, 주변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위쪽으로도 지금 석축이 되어 있지만 좀 더 우리 필지가 있습니다. 주방과 연결되는 다용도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여기 있는데 안쪽에서 보실게요. 이제 관리도 우리가 수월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풀이 나지 않도록 다 해놓으셔서 관리 면에서도 너무 좋고요. 제가 다니다 보니까 이제 아궁이가 하나 하시는 분들은 없네. 대다수가 다 2개 정도는 되어 있어야 되네, 아궁이가. 뭘 이렇게 많이 해 드실까요? <laughs> 네. 이 주택 뒤쪽 공간이고요. 양성화가 다 되어 있는 창고 공간입니다. 처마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 보니 비가 오는 날에도 이용하기 좋게 되어 있고요. 황토방이 있는 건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필지가 워낙 넓다 보니 이동식 황토방을 넣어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주택 옆집과의 경계 정확하게 보이시고 1층 단층입니다. 이제 주말 주택이다 보니까 제가 관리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집이 너무 넓으면 또 와서 청소하기도 힘들고, 그죠? 여기는 어떻게 보면 넓은 텃밭, 그리고 이렇게 막힘없는 조망. 네. 경운기가 지나가고 나니 평화롭습니다. 주택 앞쪽으로 넓은 데크 설치되어 있고요. 데크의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 벤치가 딱 자리를 하고 있네요. 최 소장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저랑 같이 이 느낌을 한번 받아보실까요? 개울물 소리 들리시죠? 새소리. 네, 이렇게. 너무 좋네요. 계속 앉아있고 싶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주말주택으로 오시다 보면은 손님들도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내부는 손님들이 오셨을 때 복잡하지 않고 다 들어오실 수 있게 넓은 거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이 두 면으로 통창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소파 쪽으로 앉아보면 이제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사방으로 다 조망을 감상하기 좋습니다. TV 놓는 것도 딱 되어 있고, 거실에서 굳이 밖에 나가지 않더라도 거실에서 보는 조망도 너무 좋고요. 이제 마당으로 바로 이렇게 여기 툇마루로 평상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 동선도 너무 좋습니다. 거실이 넓어서 손님들 오셨을 때 이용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침실은 두 칸입니다. 각 공간이, 침실이 두 칸이지만 각 공간이 넓어서 이렇게 잠만 자기 위한 공간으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제 주말 주택으로 이용하실 때는 주택 내부는 거의 잠만 주무시니까요. 주방 쭉 이어져서 있고요. 안쪽으로 다용도실도 타일 마감된 다용도실까지. 그래서 여긴 세탁실, 주방하고 세탁실이 가까워서 좋지요. 또 타일 마감되어 있어서 물 청소하기도 좋고요. 창이 있어서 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욕실입니다. 구조는 주말 주택으로 이용하기에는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리고 경치도 너무 좋고요. 넓은 텃밭 있고요. 조금 저 개인적으로 아쉽다면 황토방이 없다는 거. 그럼 그거는 얼마든지 이동식 황토방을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보다는 작지만 그렇게 작다는 느낌도 안 듭니다. 네, 뒤쪽 다용도실 총 세 군데로 있네요. 그죠? 세탁기가 있는 공간, 여기 냉장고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밖에 연결되는 보일러실이 있는 공간까지. 수납 공간은 얼마든지 넉넉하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주방이 되게 넓어 보여요. 거실하고 쭉 이어져서 넓어진 것도 있지만 냉장고가 저기 뒤쪽으로 다 나가버려서 시야를 막지 않아서 그것도 좋네요. 요렇게 주말주택으로 완전 딱 좋죠. 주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어느 쪽에 중점을 두시나요? 조망에 중점을 두시는지 아니면 텃밭, 아니면 황토방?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2억대 전원주택입니다. 경주 산내 주말주택으로 정말 딱 좋은 전원주택 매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